쥐띠 1984년생 2026년 운세 실력으로 승부. 명예와 재물을 한 번에 잡는 해. 직장 사업 대운. 안녕하세요. 1984년 갑자생 쥐띠 시청자 여러분의 2026년 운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약의 시기 실력으로 승부하는 해. 1984년 갑자생 쥐띠 분들은 대체로 영리하고 부지런하며 목표를 향한 강한 집념을 가진 실력자들이 많습니다. 지난 몇 년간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아온 덕분에 2026년은 그동안의 노력이 사회적으로 폭발적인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올해 갑자생 여러분의 핵심 운의 흐름은 실력 발휘와 명예 상승입니다. 여러분의 뛰어난 전문성과 책임감이 크게 인정받아 직장에서는 승진, 사업에서는 성공적인 프로젝트 수주 혹은 높은 사회적 평판 획득 등 매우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으며 사회적 지위가 한 단계 높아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명예가 높아지는 기운은 그에 합당한 보상을 가져오며 자연스럽게 재물운까지 강력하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운의 기운이 강하게 상승할 때일수록 겸손과 속도 조절이 중요합니다. 성과에 대한 지나친 자만심이나 독단적인 고집은 자칫 주변 동료나 파트너와의 불필요한 마찰을 만들고 명예의 흠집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운은 혼자 독주할 때보다 주변과의 화합 속에서 시너지를 낼 때 가장 빛이 납니다. 겸손함과 협력적인 자세를 유지할 때 명예와 재물을 모두 잡을 수 있는 황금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핵심 흐름을 바탕으로 갑자생 여러분의 가장 큰 관심사인 성공과 관련된 직장사업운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사업운 실력 발휘와 명예 획득 심화. 2026년은 갑자생 쥐띠의 직업적 성취도가 정점을 찍는 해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그에 따른 합당한 보상과 지위가 따르는 시기입니다. 직장인 승진 시험이나 중요한 내부 프로젝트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줄 것입니다. 특히 팀의 리더나 프로젝트 관리자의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단순히 연봉 상승을 넘어 조직 내에서 여러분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이직을 고려한다면 자신의 경력과 전문성을 극대화하고 더 큰 비전을 제시하는 규모 있는 회사나 성장성이 확실한 전문 분야로 옮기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른 적응력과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다만 성과를 내는 과정에서 동료와의 지나친 경쟁이나 권위적인 태도는 피하십시오. 포용력 있는 리더십을 발휘할 때 진정한 명예를 얻게 됩니다. 사업가 그동안 머릿속으로만 구상했던 새로운 아이디어나 사업 계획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길 절호의 기회입니다. 경쟁 업체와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고 예상치 못했던 대형 계약이나 공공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데 성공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거나 혁신적인 기술 도입, 시스템 개선에 대한 투자는 사업의 효율성과 미래 성장 동력을 확실히 높여줍니다. 다만 명예가 높아지고 사업 규모가 커지는 만큼 세금, 노무 혹은 법적인 문제에 대한 책임도 무거워지니 모든 관련 서류나 절차는 항상 투명하고 정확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대형 계약 전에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는 신중함을 잃지 마십시오. 특히 사업 파트너 선정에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재물과 투자운 안정적 수입과 명예 연계 재물 심화. 2026년 갑자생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직업적 수입과 명예 상승에 따른 부수적인 재물이 늘어나는 매우 건강한 구조입니다. 갑작스러운 투기적 횡재수보다는 여러분의 노력과 실력에 대한 대가로 재물이 쌓이는 정재의 기운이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1. 투자 전략 주력 분야 집중과 장기적 관점. 올해는 여러분의 주력 사업이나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 기반 투자가 가장 큰 성과를 낼 것입니다. 모르는 정보에 휩쓸려 감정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장 잘 아는 곳에 집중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주식 투자 심화. 주식 투자에서는 실적 기반의 우량주나 장기 성장성이 확실한 대형주에 대한 분산 투자가 유리합니다. 운이 좋다고 하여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성 매매나 급변동하는 코인, 파생상품 등에 대한 무리한 투자는 반드시 자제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재정 상황과 목표를 재점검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배당주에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는 여러분의 재정 상황을 돕는 보조수단으로 활용하고 본업에 집중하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부동산 투자 직업적 지위 상승에 따라 주거 환경 개선이나 자산 증식 목적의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거주 목적의 부동산 매입은 긍정적이며 특히 직장이나 사업의 위치와 연계된 지역의 투자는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투기를 목적으로 하는 과도한 레버리지 투자는 리스크가 크니 신중해야 합니다. 부동산 관련 계약이나 문서를 다룰 때는 특히 세금 문제를 꼼꼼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 지출 통제와 현금 유동성 확보. 재물이 들어오는 속도만큼 지출이 나가는 속도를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명예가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품위 유지비, 접대비, 경조사비 등의 지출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철저한 가계부 작성과 예산 계획을 통해 노력으로 얻은 귀한 재물을 헛되이 쓰지 않도록 통제하는 것이 2026년의 핵심 재물 전략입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하여 넉넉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해 두는 것이 안정감을 줍니다. 2. 금전 거래주의 명예를 지키는 원칙. 재물운이 좋더라도 사람들과의 금전 거래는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특히 가까운 지인이나 심지어 가족으로부터도 금전적인 부탁이나 동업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모습을 보고 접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든 돈 문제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금전 거래에 대한 명확한 원칙을 세워 지키는 것이 이 해의 성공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돈 때문에 소중한 명예를 잃거나 사람을 잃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원칙을 확고히 하십시오. 부동산과 문서운 안정 속의 변화 모색. 부동산과 문서운은 직업적 변화에 따른 주거 환경 변화가 주를 이룹니다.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가운데 발전적인 변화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이사 및 환경 변화. 직장이나 사업장의 확장 또는 이직으로 인해 거주지를 옮겨야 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동은 여러분의 사회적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발전적인 변화로 받아들이십시오. 새로운 보금자리를 구할 때는 직장과의 접근성과 가족 구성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 관리의 중요성. 계약서, 협약서, 대출, 서류, 사업 관련 문서 등 모든 문서에 관련된 일처리는 꼼꼼함이 필수입니다. 특히 대외적으로 중요한 계약을 체결할 경우 관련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반드시 거치십시오. 단순한 서류 실수나 오해로 인해 힘들게 얻은 명예에 흠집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과 인맥운 협력과 갈등 관리. 2026년은 사회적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새로운 인맥이 크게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이 인맥은 대부분 직업적 성공과 관련된 실무적인 협력 관계로 발전합니다. 인맥 확장. 여러분의 명예가 높아짐에 따라 자연스럽게 능력 있는 전문가나 멘토들과의 교류가 늘어납니다. 이들 중에는 여러분의 사업이나 직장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적인 만남에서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되 사적인 관계로 발전시켜 금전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가정관계. 직업적인 성공과 명예에 몰두하다 보면 가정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배우자나 자녀와의 소통 부족으로 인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족과의 시간을 확보하고 배우자에게 진심을 담은 감사와 애정 표현을 아끼지 마십시오. 주말을 이용한 작은 여행이나 가족 취미 활동을 함께하는 것이 갈등 해소와 가정의 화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자녀 문제에 있어서는 강압적인 태도보다는 대화와 이해로 풀어가야 합니다. 건강 및 리스크 관리. 명예와 성공을 향해 달리는 해인 만큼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문제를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체력적인 소모가 많고 성공에 대한 정신적인 압박감도 큰 한 해이기 때문입니다. 주요 리스크 만성 피로, 번아웃 증후군, 스트레스성 질환을 경계하십시오. 특히 간 기능 저하와 소화기 계통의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사회활동으로 인한 잦은 음주와 불규칙한 식습관은 반드시 개선해야 합니다. 명예를 얻는 자리는 건강을 잃기 쉬운 자리임을 명심하고 건강관리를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개운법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건강관리법입니다. 업무 시간 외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주 3회 이상의 가벼운 운동, 요가, 필라테스, 등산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하십시오. 몸에 좋은 보양식이나 비타민을 챙겨 먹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작은 통증이라도 놓치지 않고 관리하십시오. 마무리 및 최종 조언. 1984년 갑자생 쥐띠 여러분, 2026년은 여러분의 실력이 명확한 성과로 나타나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거머쥘 수 있는 매우 강력한 기운의 해입니다. 가장 중요한 최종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이 쌓아온 실력에 대한 확신을 가지되 겸손한 자세로 주변과 협력하고 재물에 대한 원칙을 엄격하게 지키십시오. 명예를 탐하되 욕심을 부리지 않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2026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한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2026년에도 갑자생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